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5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좋은 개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서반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서반중투 색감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후육질이고요. 무늬 좋고 짤막한 변에 서반중투, 키가 짤막합니다. 아담한 변에 서반중투고요. 1번에 서반중투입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짤막한 변에 완전 후육질, 무광이네요. 1번에 서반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12에서 0.8, 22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고요. 중투, 진청 바탕의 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황중투, 변도 육질 단단합니다. 2번에 황중투입니다. 두 촉에 신화 달려 있고요. 18에서 0.7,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단엽산반으로 구입을 했는데 단엽산반은 아니고 변산반입니다. 완전 후육질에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변이 단단한 변이라 판매자분은 단엽산반이라고 제가 팻말을 빼버렸습니다. 단엽산반이라고 써놨는데 산반 무늬도 정말 예쁘고요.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산반이고 변이 짤막합니다. 짤막하니 산반 무늬도 그런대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촉은 소멸은 많이 됐지만 산반 무늬는 괜찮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는 전면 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변이 단단한 변의 산반입니다. 3번에 변산반 두 촉이고요. 짤막한 변의 변산반입니다. 8에서 10, 0.7, 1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반 사피고요.
서반사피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상처가 좀 있네요. 서반사피 한쪽에 신화가 두 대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최상이고요. 완전 후육질의 서반사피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종자는 좋은데 이렇게 한 입장이 이 끝에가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이런 상처는 톡신 페스트나 오티바 발라주면 앞뒤로 발라주면 아무 이상 없고요. 신화가 통통한 신화 한 대, 자마 한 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최상이고요. 4번에 서반사피 한쪽에 자마 두 대 달려 있습니다. 13에서 0.6, 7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정말 삼홍인데 정말 무늬 좋습니다. 삼홍, 홍화 삼홍입니다. 홍화를 떠나서 소반 무늬가 너무 멋지게 나와 있어서 꽃 보기 전에 소반으로도 키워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멋진 종자고요. 정말 아름다운 소반입니다. 소반의 홍화. 꽃 보기 전에 촉수가 있어야 꼭 꽃도 달지만 꽃 보기 전에 소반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난초입니다. 삼홍도 삼홍 나름입니다. 종자 너무 좋고요. 이렇게 화려한 삼홍은 키워보시면은 아주 참 매력있는 삼홍이라 난실이 자주 들여다볼 정도로 아주 예쁜 종자입니다. 5번의 삼홍 종자무로 추천드리고요. 삼홍 한쪽에 신화 한 대 있습니다. 12에서 0.8, 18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전면 3반 호고요. 전면 3반 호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무늬는 아주 좋은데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요. 하지만 가닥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고요. 신화도 달려있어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6번에 전면 3반 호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3반 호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두 쪽에 자마 두 대 달려 있습니다. 17에서 0.6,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보시다시피 감중투인데 신화가 아주 멋지게 잘 나와 있고요. 감중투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변도 후육질 아주 좋고요. 그리고 강엽입니다.
여기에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농모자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감중투에서도 좋은 꽃들이 많이 나오고 은은한 감중투라 촉수 늘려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7번에 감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14에서 0.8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정말 종자 좋아요. 산반 무늬가 약하게 들어있지만 장단엽 개체입니다. 이렇게 산반 끝에 이렇게 살살살 가위로 녹아있죠. 밀려서 있는 산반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성이 있어 보이죠. 장단엽성의 산반입니다. 산반 무늬가 처음에는 제가 구입한 건데요. 굉장히 화려하게 잘 나왔다 그래요. 그래서 장단엽 산반으로 판매를 했었나 봐요. 근데 산반 무늬는 있습니다. 끝에가 조금씩 남아 있고요. 일단 변이 너무 좋으니까 지금 현재 장단엽으로 볼 수 있는 개체입니다. 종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자마가 신화가 양쪽으로 두 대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이 종자는 정말 종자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변개체 좋아하시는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키도 짧아지고요. 8번에 단엽성 산반 한쪽이 신화한대고요. 16에서 0.9 8만원입니다. 9번은 장단입니다. 이 장단도 삼홍 못지않게 좋은 개체고요. 소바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위에도 무늬가 있고요. 아래도 있고, 이 모쪽은 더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 장단, 뿌리는 짧은 뿌리 포함 5, 6가닥 정도 되고요. 신화도 또 달려있는데 신화에 벌써 뿌리가 내렸더라고요. 장단입니다. 소호반의 홍화, 소반 무늬로 키워도 아주 예쁜 종자지만 더군다나 또 홍화까지 꽃이 정말 좋은 개체고요. 9번의 장단 두 쪽이 신화한대고요. 10에서 0.6 7만원입니다. 10번은 봉황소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인데 아쉽게도 이렇게 복륜무늬 약하게 있습니다. 복륜무늬가 약하게 들어있어요. 가위로 밀려서 약하게 들어있습니다. 복륜무늬. 그리고 신화에도 복륜무늬 이렇게 살짝 보이죠? 가위로 밀려서 신화에도 산만복륜처럼 끝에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죠. 복륜복색 소심입니다. 이렇게 조금 작은 이렇지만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복륜복색 소심 귀한 개체죠. 봉황소입니다. 봉황소 작년에 제가 몇 번 판매를 했을 거예요. 근데 올해는 봉황소 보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게 작은 별로 안 좋지만 귀한 개체로 가져왔습니다. 종자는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뿌리는 두 가닥에 신화, 그 조그만 신화에 지금 뿌리 달렸습니다. 이제 내리고 있고요. 10번의 봉황소, 한쪽이라 하기도 그렇고 신화 조그마한 거 하나에 한 입장 있습니다. 10에서 0.5, 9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서반 중투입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완전 후육질이고요. 짤막한 변에 서반 중투, 종자 아주 좋고요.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서반 중투 두 축에 자마 눈짜리 이렇게 톡 튀어나온 데가 자마 눈짜리네요. 뿌리도 최상이고요. 서반 중투 전진의 전진입니다. 자기 너무 좋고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1번의 서반 중투입니다. 두 축에 자마 눈짜리 있고요. 이 폭이 0.8, 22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중투. 녹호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주 예쁜 중투입니다. 두 축에 신한대 달려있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은 중투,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2번에 중투 두 축에 신한대 있고요. 이 폭이 0.7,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산반이고요. 구입할 때는 단엽 산반으로 구입했지만 변은 아주 단단합니다. 변중투입니다. 변산반입니다. 변산반. 무늬 아주 좋고요. 모쪽에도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무광의 변산반이라 변발전 많이 할 것 같고요. 신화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이렇게 좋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인데 총 두 촉이죠. 3번의 변산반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변산반 두 촉이고요. 짤막한 변에 무광에 아주 잎이 단단합니다. 변산반 두 촉이고요. 잎폭이 0.7, 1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반 사피고요. 서호반으로 구입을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서반 사피네요. 종자는 하지만 아주 좋습니다. 무등사피 비슷하게 생겼고요. 종자 후육질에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그리고 신화 한 대, 자마 한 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서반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 자마 한 대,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6가닥이네요. 한쪽에 뿌리는 6가닥. 4번에 서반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 자마 한 대, 잎폭이 0.6, 17만원입니다. 5번은 삼홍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삼홍. 정말 화려합니다. 짤막한 면의 삼홍. 소반 무늬도 이렇게 화려하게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꽃은 홍화가 멋지게 피는 개체고요. 삼홍도 이렇게 예쁜 삼홍은 조금 드물죠. 키가 크고 못생긴 삼홍들이 많은데 정말 이거는 너무 아름다운 삼홍입니다. 삼홍 두 쪽이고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삼홍도 이렇게 예쁜 삼홍은 키우면 너무 멋지잖아요. 소반으로 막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거기다가 홍화가 피는 삼홍. 꽃 보기 전에 소반으로 막 키워도 너무 화려하고 예쁜 개체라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삼홍도 삼홍 나름입니다. 5번에 삼홍 한쪽에 신화 한 대 있고요. 잎폭이 0.8, 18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전면 산반 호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종자는 전면 산반 호로 무늬는 아주 좋은데 다만 뿌리가 이렇습니다. 뿌리는 이래도 자마가 양쪽으로 두 대나 달려 있고요. 뿌리는 이래도 괜찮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뿌리는 여러 가닥 있습니다. 이 정도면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지금 새로 나오는 뿌리도 있습니다. 저 안에 이렇게 나오는 뿌리도 있어요. 그리고 자마가 잘 달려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6번의 전면 산반호입니다. 후육질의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뿌리가 이래서 저렴하게 올렸고요. 6번의 전면 산반호 변이 아주 좋습니다. 두 쪽에 자마 두 대 있고요. 잎폭이 0.6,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중투입니다. 감중투. 감이지만 아주 멋진 종자. 변도 좋고, 무늬도, 이게 상처가 좀 있네요. 무늬도 괜찮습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이렇게 눌러도 이렇게 완전 후육질입니다. 그리고 신화에 아주 멋지게 중투무늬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정말 멋진 종자 중투입니다. 뿌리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중투. 감중투지만 정말 아름다운 감중투입니다. 7번에 감중투 한쪽에 신화한대고요. 잎폭 0.8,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정말 종자 좋습니다. 3번 무늬가 가위로 밀려서 살짝 남아 있습니다. 원래 장단엽 3반이라고 해요. 장단엽 3반이라고 하는데 3반 무늬는 가위로 이렇게 밀려 있죠. 약하지만 밀려 있습니다. 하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장단엽이라 해도 될 정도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변으로만 키워도 너무 예쁜 종자고요. 양쪽에 자마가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장단엽성 3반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이런 개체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변으로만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인데 산반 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신화 올라올 때 산반 무늬가 잘 올라오는 개체인데 이제 산반 무늬 왔다 갔다 하는 거라 이거는 진짜 잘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산반 무늬는 끝에 조금씩 남아 있고요. 변이 장단엽 개체입니다. 8번에 단엽성 3반입니다. 3반 한쪽에 자마 2대 있고요. 이 폭이 0.9, 8만원입니다. 종자 최우수 종자고요. 9번입니다. 9번은 장단이고요. 삼홍 못지않게 아주 멋진 장단입니다. 장단. 두 쪽인데요. 소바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기부 쪽도 이렇게 소바 무늬 예쁘게 잘 들어 있고요. 뿌리가 세 가닥 있습니다. 세 가닥에 짧은 뿌리 두 가닥. 그리고 또 신화의 뿌리 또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가 조그맣게 달려 있는데 신화의 뿌리가 또 내렸고요. 짧은 뿌리 포함 6가닥입니다. 이렇게 잘린 뿌리 두 가닥 있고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있고, 뿌리는 괜찮을 것 같고요. 자마에 또 뿌리가 달려 있었어요. 장단입니다. 장단 꽃도 정말 멋지죠. 장단도 삼홍 못지않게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9번에 장단 두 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장단 두 쪽에 신화 한 대. 이 폭이 0.6, 7만원입니다. 10번은 봉황소입니다. 복륜 복색 소심 봉황소. 산반무늬가 이렇게 복륜인데 복륜 무늬가 끝에만 살짝 들어있고요. 요 가위로 복륜 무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모촉은 한 입장 잘린 촉이 있고요. 잘린 촉이 있고 봉황소 정말 귀한 개체인데 오래간만에 조금 작은 이렇습니다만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복륜 무늬가 끝에만 살짝 남아 있습니다. 산반 복륜으로 살짝 남아 있고요. 뿌리가 또 신화의 뿌리가 이렇게 한 가닥 내리고 있고요. 모쪽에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봉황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도 이렇고 해서 봉황소가 정말 귀한 개체예요. 복륜복색 봉황소입니다. 뿌리 지금 신화의 뿌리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려있죠. 신화의 뿌리 달려있고요. 봉황소입니다. 복륜복색 소심 봉황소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뿌리만 조금 좋고 신화만 조금 컸으면은 가격대가 상당히 가는데 봉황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죽거나 그럴 난초는 아니에요. 뿌리 지금 신화의 뿌리가 내리고 있어서요. 10번에 봉황소 신화 한쪽에 한 입장이 있습니다. 잘린 쪽 한쪽이 있고요. 이 폭이 0.5, 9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